할렐루야. 오늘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제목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마태복음 1장 23절의 말씀. 여러분들은 약속을 하면 그 약속을 얼마만큼 잘 지키고 계시나요? 약속을 잘 지킬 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할 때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데에는 사실 나름대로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약속한 것을 잊어버릴 때입니다. 자녀들에게 생일날 이것을 꼭 사주기로 약속했는데 그만 그것을 깜빡 잊어버려서 곤욕을 치르는 경우가 있었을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기억은 하지만 능력이 안 돼서 그 약속을 못 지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 아내와 결혼을 할 때 앞으로 손에 물도 묻히지 않게 해주겠고 또 고생도 하나도 하지 않게 해주겠다라고 제가 약속을 했었습니다. 당시에는 진심이었고 또 자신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살다 보니 제가 능력이 부족해서 와이프에게 많은 어려움을 주게 되었고 지금까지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일부러 약속을 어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당시에는 몰랐는데 그 약속을 지키면 내가 손해를 보게 된다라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되면 그 약속을 일부러 파기하는 경우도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의 약속은 절대적인 것이 아닙니다. 상황에 따라 변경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절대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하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처럼 약속을 잊어버리지도 아니하시고 또 우리처럼 능력이 없어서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하시는 분도 아니고 또한 우리처럼 당신에게 손해가 있다라고 해서 그 약속을 파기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자, 예수님이 태어나셨습니다. 어떻게 태어나셨습니까? 처녀의 몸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인데, 첫 번째로 하나님은 당신의 약속을 절대로 잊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7장 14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임마누엘의 예수님이 태어나실 것을 약속해 주셨는데, 근데 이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에 700년 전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7년도 아니고 70년도 아니고 자그마치 700년 전에 하신 약속을 잊지 아니하시고 정확하게 이루신 것입니다. 10년이면 강산도 변합니다. 세월이 지나면 사람의 마음도 변하고 기억도 가물가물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무려 700년입니다. 그 오랜 세월 동안 사람은 그 약속을 잊어버렸지만 하나님은 결코 잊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약속을 끝까지 기억하셨고 하나님의 때가 되어 그 약속을 이루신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능력이 없어서 약속을 지키지 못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약속이라도 하나님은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처녀가 아이를 낳을 수 있습니까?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가 아들을 낳는다. 이것이 가능한 일입니까? 불가능합니다. 절대로 일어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이사야의 예언대로 실제로 처녀 마리아의 몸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셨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아무리 지키기 어려운 약속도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반드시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은 손해를 감수해서라도 당신의 약속을 지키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왜 보내주셨습니까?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어떤 대가를 치르셔야만 했습니까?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희생제물로 죽이는 그 엄청난 고통을 당해야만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에게 엄청난 손해가 되는 일입니다. 어떻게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당신의 아들을 죽이는 그러한 손해를 볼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이해가 안 되는 것이고 도저히 상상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겠다라는 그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하여 당신의 아들을 죽이는 그러한 엄청난 손해를 기꺼이 감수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너무나 감사한 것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약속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임마누엘의 약속입니다. 임마누엘의 약속은 아직 끝나지 않은 약속입니다. 영원히 지속되는 약속입니다. 임마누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뜻입니다. 이 약속을 지키기 위하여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이셨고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접하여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움이 닥치고 힘들고 고난이 찾아올 때에 이 약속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여러분들의 인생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고 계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삶의 문제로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마음이 흔들릴 때에 우리를 향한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여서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